한번 해줘. 한번 한번. 아!
트레이드 마크 있는데? 예? 트레이드 마크가 있는데요?
예, 갑자기 왜 칼 들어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와!
나이스 요.
이거야! 어?
갖고 있대요.
아, 씨발, 감 잡았다, 다시.
야, 이거라고!
아, 씨.
공격 때 이제 존망하면 좋다는 건데 이제.
마지막 했어?
아.
아, 씨발, 알았어.
아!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팀 승리.
아.
안녕하세요. 아!
네? 아, 바이퍼 진짜, 씨발. 첫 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공간이동.
30초 남았습니다.
오! 좋아.
아, 뭐야, 이거, 씨. 이거 짱구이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
아, 씨발, 족같네.
더 한다고?
어?
더 한다고?
너 하면 더 한다고.
나 하면 하지.
한두 번만 하고 가게.
이번 밴달 써야겠다.
세싱 이거 돌려보세요.
놈들을 쓰러뜨려.
넵.
눈을 가려주지. 재장전 중. 잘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Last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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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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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오케이, 오케이.
준비 완료. 바다.
안 나와도 돼.
아, 이걸.
Nice.
나이스. 페이드님 좋았어요.
Thank you.
잘 안 보일 것. 놈들을 쓰러뜨려.
120 120.
야, last 얘 mid다. Mid 사운드였어.
여기서
CT요 CT.
아, 돌아왔다.
나이스.
뻔히 꿰뚫어.
이거야, 씨발.
아군이 한 명 남았.
아, 미치. 아, 까비.
어다.
오빠다.
조용히 해.
Nice.
비둘이야.
이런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나 어디 안 간다니까.
인포 찍히면 말.
하나 더 mid 하나 더 mid 하나 더 mid 레이너.
공포를 맞이해라.
Mid들이다.
미더들이네, 미더들이네, 미더들, 미더들. 조됐다. 짜자싸, 짜자싸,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아군이
왼쪽 왼쪽
짜자.
한 명 남았습니다.
왼쪽. Good.
Nice. 오?
아슬아슬했다니까.
지점 적 발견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얘 mid, mid, 얘
Mid.
Last mid였음.
mid.
여기여가지고 main으로 오는 거 모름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메인. 정답.
클럽 가만히 있어.
힘들어.
리테하자.
쓸게요.
악몽을 선사하마! 놈들을 쓸어 3명 찾았다.
왜 안 나와줘, 씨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이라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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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! 이라만, 이라만, 화이팅! 보여줄게, 그냥. 보여준다고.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야, 레이나 혼자.
좋은데?
요 nice.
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얘도 mid 아니야?
<coughs> Mid. 스파타 여기.
기다려, 기다려. 추적.
7. 놈들을 쓰러뜨려. 꼼짝마. 이거나 먹어라.
저 뒷 잠글게요. 뒷 잠갔어요. Nice.
좋은 꿈꾸라.
이번 전투만 이기면 우리의 승리라고, 이제! 드디어!
저야겠다.
처치.
Nice.
됐어요.
수비팀 승리.
오케이.
열심히 해라.
고생했다.